또 어디냐고 또 직접적으로 물어보기보다 연락이 오게끔만.
이렇게 오지. 음. 그 알죠?
잘한다.
그 읽음 표시 안 뜨고 있는 방법 아시죠?
어, 그 뭐야?
어, 그래 뭐야?
어? 스토리 모르세요?
몰라 몰라.
빨간 노트. 빨간 언니와
띠니?
이니에.
아, 짐이에요.
아니 ASMR이
가래 아니야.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오늘 토론회인가요?
네, 분식집 접시 인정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남자에게 연락하기 좋은 타이밍.
어머.
어떤 상황에 어떤 타이밍에.
어떤 상황이든 상관없어.
알겠습니다.
너네들이 원하는 어떤 상황이든. 약간 근데 이 댓글에 뭐가 좋아요가 많았냐면, 근데 진짜 딱 이거였어요. 남자랑 언제 연락하면 남자가 그나마 연락이 잘 될까?
어,
잘 받아줄까? 연락이 좋을까? 이때 하면 그렇게 물어보더라고.
어,
남자는 원래 연락이 잘 안 돼요.
그러게요.
아, 그래요? 아.
일단 낮에 이렇게 하면 정신 없잖아요. 뭐 일과도 바쁘고 하니까 괜히 또 보냈는데 일식당한 기분도 들고 또 그 사람은 이제 바빠서 그냥 신경 못 쓴 건데 딱 한가지게 6시 이후 뭐
음, 음,
음.
저녁 새벽 감성 뭐 이런 것도 뭐 좋겠지만 일단 한가지게 딱 6시 일과 딱 끝나고 그랬을 때 관계가 좀 형성이 됐을 때라면 뭐 남자가 뭐 일에 지쳐서 뭐 위로받고 싶을 때 위로 멘트 같은 것도 싹 들어오면서 남자가 또 6시에 딱히 할 거 없어 심심해.
음, 음,
근데 뭐 약속도 없고 했을 때 이제 딱 카톡하면 좋더라고요.
음.
제가 그렇게 잘 된 케이스가 많아요. 예.
오.
아우.
다들 그러지 않나요?
근데 되게 그런 생각, 그러니까 관심 없을 때는 상관없지만 막상 이제 막 썸 타려고 하고 할 때 타이밍 보지 않아? 아, 언제쯤 한번 카톡 이날쯤 한번 해볼까?
맞아.
아, 지금 해볼까?
맞아.
아, 지금은 또 약간 좀 너무 늦었나?
맞아. 답장 언제 하지?
이런 거 많이 생각하잖아.
괜히 낮에 보냈다가 일식당하면 기분 나빴던 적이 있어가지고. 네, 그거는 좀.
읽씹과 안 읽씹. 안 읽씹이 오래되면
예. 예.
아,
그 사람은 일에 집중한 걸 수도 있는데 내가 느끼기에는
아,
맞습니다.
음, 음,
좀 기분이 나쁘니까 저도 저녁 추천. 근데 남자는 피곤하잖아.
음,
그러면 누굴 만나고 싶기보다 혼자 있고 싶어 한단 말이지.
음,
어.
그래서 오히려 피곤한 날은 6시 직후에는 연락이 안 될 수도 있어. 아, 씨발
음,
어.
아이고. 일 끝났다. 이러고 핸드폰 안 보고 그냥 멍 때리면서 집에 가거나 일단 집에 누워있거나
음,
음.
밥을 먹어.
음.
그럼 정신이 차려졌어. 아, 뭔가 심심하네. 게임 한 판 해볼까? 아, 잠깐 나가서 PC방 갈 애 없나? 하는 그 8시쯤.
아.
<laughs> 저는 노려주는 게 좋지 않을까?
졸라 정확해! 몇 분 몇 초요? 8시 몇 분 몇
<laughs>
8시 16분 53초요?
초요?
아니야, 7시 한 46분쯤에 저녁 먹고 딱 침대에 누우려고 하는데 띵동 하면서
네.
그래서 저는 저녁 좀 그 친구가 피곤할 수 있는
아.
그러네.
날에는 목요일이나 뭐 금요일 이런 날에는 그렇게 하면서 퇴근했어?
음.
밥은 먹었어? 라는 식으로 자연스럽게 두 가지를 물어볼 수 있잖아요.
음.
퇴근했니? 밥은 먹었니? 그러면 했고 밥 먹었지. 그러면 그럼 이제 뭐 해?가 할 수도 있고 밥 아직 안 먹었어.
음.
헉, 왜 아직도 안 먹었어? 나도 안 먹었는데. 이렇게 <laughs>
잘해. 잘 치고 들어가.
할 수도 있으니까. 할 수도 있으니까.
저번에 내가 말했던 그게 생각나네요. 거기 나랑 시간에 야동이나 볼까? 이때, 이 타이밍에.
그치? 아, 그치.
힘을 시간에 야동이나 볼까?
그치. 이게 원래 10시 없을 때는 8시
8시.
음.
정도면 정말 한참 놀 수 있는 시간인데
맞아요.
음.
이젠 10시 생겼으니까 저 1시간 땡겨서 한 7시 뭐 이렇게 해서.
그 주말에 연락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평일에 연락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제가 그래서 두 번째로 얘기하는 게 금요일 저녁에 되게들 외로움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어.
상대적으로 그때 막 이렇게 하여튼 뭔가 축제 전야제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주말 전이니까 막 약속도 많고 소개팅도 많은데 난 아무 약속도 없어. 그때 딱 약속해 잡아서 주말에 보면 되니까 금요일 저녁이 되게 환영받기 좋은 시간대인 것 같아요.
음. 음.
요일이.
음.
금요일 저녁. 근데 가능하면 인스타나 사전 연락을 통해서 그날 그 애가 약속이 없어야 돼.
그러니까.
약속이 없어야 돼.
맞아.
그 기회를 들어가야지. 약속이 있는데 연락을 하면 그냥 지나가는 아무것도 아닌 카톡이 연락이 돼버려요.
음.
친구들이랑 있을 때는 막 남자들은 관심 있는 여자랑은 하지. 내가 관심 있는 여자랑은 거기서도 하지.
음.
왜냐면 그렇게 하면 누구냐? 뭐 남자애들 이렇게 꼬치꼬치 캐묻고 하니까.
아.
근데 관심 없으면 안 해요. 그러니까 약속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저는 금요일도 좋고 그리고 일요일을 추천해요. 왜냐면
어, 궁금해.
오.
<laughs> 일요일 왜 추천하냐?
신박해. 신박해.
금요일, 토요일을 보냈어. 그럼 일요일은 아씨 다음날 출근해야 되는데 하고 집에 있는 경우가 태반이거든?
아, 그러네.
어, 무조건 저녁에는.
그럼 일단 그날 만나라는 게 아니야. 일요일날 연락을 해. 다 이제 밥, 점심 먹고 일어나서 느지막이 일어나서 밥 먹고 침대에 누워있을 때쯤 연락해서 그냥 연락해. 아, 뭐 내일 출근하기 싫다 뭐 이런 내용 해. 뭐 그래 뭐 내일도 화이팅이야 이렇게 하면서 그럼 연락이 이제 밤까지 되면서 자연스럽게 다음 주 약속을 잡는 거야.
음.
일요일쯤 연락을 해서 이번 주에 뭐 너무 힘들었다. 그래 뭐 다음 주도 일 많이 힘들어? 뭐 약속이 많아? 뭐 아니 뭐 그런 건 없는데 뭐, 아, 뭐 바빠. <laughs> 나도 다음 주에 아무것도 없는데 뭐 이렇게 하면서 일요일 날 다음 주 약속을 기약하면서 일요일 카톡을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까지 이어버리는 거지.
어.
그러네. 다음 평일 내내 연락을 할 수 있는 매개체를 딱 공기를
일요일 날
아.
만들어서.
만들어버리는 거야. 토요일은 놀 시간 줘. 일요일도 낮 놀 시간 줘. 저녁에 이제 막 이 남자가 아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하고 약간 짜증나서 집에 그냥 누워있을 때 이제 연락을 하는 거지.
음.
꼭 나오라는 말이 안 나온다고 하면 thank you지만 만나려고 그걸 하지 말고 그냥 연락을 하는
음.
많이들 사용할 것 같긴 한데 좀 스토리를 잘 유심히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스토리가 약간 좀 그때 딱 해가지고 올리는 느낌이 많잖아.
어,
음,
그때 또 너무 바로 막 1분도 안 됐는데 연락하기엔 좀 그렇지만 한 10분 안짝으로 딱 뭔가 이모티콘 하나 보내면서 어디야?
음,
라든가 맛있겠다 라든가 오 어디 여기 좋아 보인다 라든가
어,
맞아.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좀 피드백이 좀 빨리 오더라고.
음.
음. 그리고 그 애가 인스타 스토리를 자주 해.
응. 어.
근데 나도 그 주변에 있어. 그럼 먼저 연락하지 말고 나도 올려. 걔 너와 내가 근처에 있다라고
아.
어.
올려. 그러면 걔랑 내가 썸 타고 있으면 연락이 올 거야.
스토리를?
뭐야? 너 어디야? 이렇게
짜릿해! 나 해볼래! 어, 짜릿해!
라고 올리는 거지. 그렇게 하면은
오.
어, 됐다.
연락이 이제 올 수 있잖아요.
어, 어, 어.
우리가 서로 썸이나 연락을 계속 지속했던 사이라면,
그쵸. 아, 썸 무조건.
그러니까.
그치.
또 어디냐고 또 직접적으로 물어보기보다 연락이 오게끔 막.
그렇게 오지. 음.
헐, 잘한다.
알죠? 그 읽음 표시 안 뜨고 있는 방법 아시죠?
그 뭐야?
어, 그래, 뭐야?
스토리 모르세요?
몰라, 몰라.
몰라.
이렇게 스토리를 이렇게 꾹 누른 상태에서 살짝 넘겨.
어.
그리고 이게 다 넘어가기 전에 살짝 보고 이렇게 다시 앞으로 돌리면 내 읽음 표시가 상대방한테 안 떠.
이게 터치 안 떼면?
진짜?
응.
아,
보여줄까?
어.
오, 우와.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봐. 그럼 볼 수 있지.
어. 어.
어.
그리고 다시 넘기면 그 상대방한테 읽음이 안 떠. 이렇게 하고 봐.
아.
근데 이제 맨 앞장밖에 못 보는 게 함정이긴 하지만 이렇게 하고 다시 이제 이거를 이렇게 놓으면 이제 끝나는 거고, 이렇게 해서 돌리면 이제
어. 짜릿하다.
아, 짜릿해. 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